그날도 평소처럼 이른 아침 남편은 공사 현장으로 출근을 했다. 위험한 일을 하는 사람이라는 걸 알면서도 할머니는 늘 그를 믿었다. 여느 날과 다를 것 없이 도시락을 싸주고 문 앞에서 배웅했다. 그런데 그날은 이상하게도 남편이 현관을 나서기 전 다시 한번 돌아보며 말했다.
여보, 우리 아이들 잘 부탁해.
그 말이 마지막이 될 줄은 몰랐다. 점심 무렵 한 통의 전화가 걸려왔다. 남편이 일하던 공사장에서 철근 구조물이 무너지는 사고가 발생했고 그 아래 깔린 사람들 중 한 명이 그의 남편이었다. 병원에 도착했을 땐 이미 숨이 멎은 뒤였다.
이렇게 허무하게 갈 줄이야. 내가 준비도 못했는데.
장례식 내내 할머니는 남편의 손을 붙잡고 울기만 했다. 슬픔에 잠길 틈도 없이 눈앞에 놓인 건 겨우 초등학생인 세 자녀였다. 그날 밤 아이들이 잠든 뒤 혼자 부엌 바닥에 주저앉아 한참을 울었다. 도대체 이 아이들을 어떻게 키워야 하나 막막했다. 그 중에서도 첫째는 남편을 너무 따르던 아들이었다. 아버지를 잃은 후 한동안 밥도 제대로 먹지 않고 말수도 줄어들었다. 마음속 깊은 곳에서부터 무너져가는 게 느껴졌다. 그리고 남편이 세상을 떠난 지 4년이 지나자 첫째 아이마저 갑작스런 교통사고로 세상을 떠났다. 그날은 비가 많이 내리던 날이었다. 학교에서 야간 자율학습을 마치고 돌아오던 첫째가 무단횡단을 하던 오토바이를 피하려다 차에 치였다. 병원으로 옮겨졌지만 끝내 의식을 회복하지 못했다. 두 번의 장례, 남편도 아들도. 할머니는 이제 더는 잃을 게 없다고 생각했다. 아니, 그렇게 믿고 버텨야 했다. 그날 이후 남은 두 자녀만큼은 무슨 일이 있어도 남부럽지 않게 키우겠다고 마음을 다잡았다. 새벽 4시부터 시장에 나가 리어카를 끌고 나물과 과일을 팔았다. 저녁엔 인근 식당에서 그릇을 닦고 밤엔 폐지를 주우며 동네를 돌았다. 잠은 하루에 두세 시간밖에 못 자면서도 아이들이 먹고 싶은 걸 못 먹거나 학비 걱정하게 두지 않기 위해 악착같이 살았다. 둘째는 대학 진학할 때까지 과외 한 번 받지 못했지만 항상 도시에서 상위권 성적을 놓치지 않았다. 막내는 미술을 하고 싶어 했는데 할머니는 틈틈이 시장에서 모은 돈으로 중고 물감과 캔버스를 사다 줬다.
내가 벌어온 돈이 얼마나 되겠어. 그래도 우리 애들이 하고 싶은 건 뭐든 하게 해주고 싶었지.
그 시절 할머니는 오로지 내가 없어도 애들이 살아갈 수 있게 하자는 생각으로만 버텼다. 남들 보기엔 초라한 삶이었지만 그 속엔 자식들을 향한 벅찬 사랑이 가득했다. 두 자녀가 제자리를 잡았을 때 할머니는 마침내 마음을 놓을 수 있었다. 둘째는 공기업에 합격해 안정된 직장을 다니고 있었고 막내는 어렵게 준비한 유학을 마치고 국내 유명 미술관에서 일하게 됐다. 이제는 매달 생활비도 보내주고 명절이면 제법 값나가는 선물까지 챙겨 보냈다. 그 모든 걸 바라보는 할머니의 눈에는 말로 표현할 수 없는 뿌듯함과 허전함이 동시에 깃들었다.
그래. 이제 됐다. 내가 할 수 있는 건 여기까지였지.
그동안 마음속 깊이 눌러왔던 감정들이 봄 햇살처럼 천천히 녹아내렸다. 누군가에게 의지하지 않고 고생 끝에 이룬 자식들의 자리. 그건 할머니 인생에 있어 유일한 보상이자 위로였다. 하지만 손에서 일이 떨어지자 허전함이 몰려왔다. 집안일도 별로 할 게 없고 자식들은 각자의 삶에 바빠졌다. 그때 문득 떠오른 게 있었다. 어릴 적 할머니는 외할머니 곁에서 자주 보던 조그만 나무 상자. 그 안에는 가지런히 정리된 색색의 구슬들과 은실, 뿔로 만든 빗살과 반짝이는 비녀들이 들어있었다. 외할머니는 슬픈 날에도 지친 날에도 그 작은 도구들을 만지작거리며 조용히 시간을 보내곤 했다. 그 모습이 이상하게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었고 할머니는 그 기억을 더듬어 작은 구슬을 사서 비녀를 만들기 시작했다.
비녀 하나 만지작거리다 보면 마음이 조용해져. 꼭 내가 내 속 이야기를 듣는 것 같아.
하루에 한두 개, 처음엔 서툴렀지만 점점 모양이 잡혀갔다. 예쁜 상자에 하나씩 정리해두는 재미가 쏠쏠했다. 자녀들이 번갈아가며 집에 찾아오던 어느 날 막내가 할머니가 만든 비녀를 보며 말했다.
엄마, 이거 또 만드셨어요? 이제 좀 쉬셔야죠. 그동안 우리 키우느라 얼마나 고생하셨는데.
그 말에 이어 둘째도 맞장구를 쳤다.
그러니까요. 이젠 우리도 자리 잡았고 엄마가 돈 벌 필요도 없는데 이런 거 굳이 안 하셔도 되잖아요.
할머니는 잠시 손에 들고 있던 비녀를 내려놓으며 조용히 말했다. 이건 돈 벌려고 하는 게 아니야.
나 혼자 있는 시간이 많잖니. 그때마다 마음이 좀 허해서 그래. 바늘 하나 들고 구슬 꿰다 보면 생각이 정리돼. 내가 살아온 날들이 자꾸 머릿속에 떠올라. 그걸 그냥 가만히 들여다보는 거야. 내가 나를 들여다보는 시간이지.
잠시 정적이 흘렀다. 자식들은 서로 눈을 마주치고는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다. 엄마 말씀이 그렇다면야 뭐 하고 싶으신 대로 하세요. 하지만 할머니는 느낄 수 있었다. 그 아이들의 대답엔 수긍이 있었지만 공감은 없었다. 그들에겐 그저 나이든 어머니가 심심풀이로 하는 손재주일 뿐이었다. 할머니의 비녀에는 외할머니의 기억도 남편과 아들을 떠나보낸 눈물도 골목 어귀에서 울며 다짐하던 그 밤들도 다 담겨 있었는데 그 깊은 곳까지 자식들은 닿지 못했다. 그날 밤 할머니는 조용히 작은 스탠드를 켜고 구슬 하나를 천천히 꿰어 넣었다. 고요한 방 안에 딸깍딸깍 작은 소리만이 메아리쳤다. 그게 그녀의 위로였다. 자식들이 처음부터 무심했던 건 아니었다. 둘째는 매달 꼬박꼬박 생활비를 보냈고 막내는 명절이면 작은 여행도 보내드리곤 했다. 하지만 할머니가 관절염으로 병원을 자주 드나들기 시작하면서 상황은 조금씩 달라졌다.
엄마, 병원비가 생각보다 많이 나오네요. 요즘 저희도 아이들 학원비며 대출이며 빠듯해서요.
둘째가 조심스럽게 말했고 막내도 덧붙였다.
엄마, 나 이번 달엔 조금만 보낼게. 미안해요. 다음 달엔 괜찮을 거야.
그 말이 몇 달을 반복했다. 생활비는 점점 줄어들었고 병원은 끊을 수가 없었다. 진료 후 집으로 돌아오면 손에는 병원 영수증만 가득하고 냉장고는 텅 비어 있었다.
나라에서 주는 기초연금으로는 약값도 모자라네.
가끔 복지관에서 반찬을 가져오기도 했지만 그건 일주일에 한두 번뿐. 겨울이 되자 난방을 줄이고 전기장판 하나로 버텼다. 장롱 속에서 꺼낸 옛날 스웨터를 겹겹이 껴입고도 손끝이 얼어붙는 날이 많아졌다. 할머니는 자식들에게 또다시 손 벌리기 싫어 차마 연락하지 않았다. 그들도 점점 연락이 뜸해졌다. 처음엔 엄마 일이 너무 바빠서요라던 전화가 한 달에 한 번, 두 달에 한 번, 그리고 결국엔 아무 소식도 없는 날들이 이어졌다. 할머니는 달력을 보며 중얼거렸다.
오늘이 음력으로 내 아버지 기일인데.
하지만 누구에게도 그 얘기를 하지 않았다. 자식들에게도 세상에도. 그냥 조용히 혼자서 끓는 물에 미역 한 줌 넣고 그날을 보냈다. 집주인이 바뀐 건 작년 봄이었다. 임대차 계약이 끝나가던 즈음 새로운 건물주는 찾아와 단호하게 말했다.
여기 리모델링 들어갈 겁니다.
오래된 집이라 위험해요. 계약 연장 안 됩니다.
할머니는 그 자리에서 아무 말도 하지 못했다. 살던 곳은 반지하의 좁은 방이었지만 남편과 아이들을 키운 추억이 고스란히 남아있었다. 그곳을 비워달라는 말은 기억까지 내쫓는 것 같았다. 생활비도 줄어들고 병원비에 모은 돈도 바닥이 나 있었다. 전세는커녕 월세방 하나 구할 형편도 아니었다. 할머니는 며칠을 망설였다. 방을 비우라는 통보를 받고부터는 제대로 잠도 잘 수 없었다. 며칠째 가슴속에서만 맴돌던 말을 조심스레 꺼낸 건 둘째 아들에게 전화를 걸었을 때였다.
아들, 나 이달 말에 집을 비워야 한대. 새 집주인이 들어왔는데 오래된 집이라 위험하다고 계약 연장도 안 해준대. 당장은 방을 못 구하겠어. 혹시 잠깐 내 집에 들어가 있을 수 있을까?
수화기 너머로 잠시 정적이 흘렀다. 이내 둘째의 목소리가 낮고 조심스럽게 이어졌다.
엄마, 그게 나도 지금 여유가 없어. 애들 학원 가고 오고 하는 것도 바쁘고 집도 방이 빠듯해서 장모님도 가끔 오시는데 엄마까지 오시면 솔직히 좀 힘들어.
할머니는 한 박자 늦게 말했다.
내가 방 한 칸도 못 얻어 쓰겠니?
그게 아니고 엄마가 우리 집에 계시면 아무래도 신경이 많이 쓰이니까 미안해. 엄마, 나중에 상황 좋아지면 다시 얘기하자.
전화를 끊고 할머니는 한동안 멍하니 앉아 있었다. 그 말투와 숨소리에서 미안함보단 귀찮음이 묻어났다는 걸 그녀는 느꼈다. 이틀 뒤 막내에게도 전화를 걸었다. 딸은 전화를 받자마자 반갑게 인사했지만 이야기를 꺼내자 금세 말끝이 흐려졌다.
엄마가 우리 집으로 오신다고? 그게 엄마도 알잖아. 우리 신랑 성격 좀 까다롭잖아. 사실 예전에도 같이 살자는 얘기 나왔을 때 신랑이 난색을 표했었어. 그리고 지금도 맞벌이에 애 돌보기도 벅차서 솔직히 여유가 없어.
그럼 잠깐도 안 되겠니?
할머니의 목소리는 마치 자신도 이미 답을 알고 있다는 듯 점점 작아졌다. 딸은 그 침묵을 못 견디고 덧붙였다.
엄마, 미안해, 진짜 미안해. 대신 내가 생활비 조금 더 보낼게. 엄마가 방 구하실 때 보탤 수 있게 조금만 혼자 어떻게든 해봐요. 응?
전화를 끊고도 한참을 휴대폰을 바라보던 할머니는 천천히 전화기를 내려놓고 창밖을 바라보았다.
내가 잠깐 발붙일 자리 하나도 없구나. 내가 그렇게 짐이 되는 사람이었나.
그 말이 입속에서만 맴돌다 조용히 사라졌다. 할머니는 짐이라고 할 것도 없는 작은 보따리 하나를 꾸렸다. 몇 벌 되지 않는 옷가지, 오래된 수첩, 손때 묻은 약봉지, 그리고 비녀 몇 개를 넣은 작은 나무 상자. 그게 그녀가 가진 전부였다. 집을 나서던 날 동네 고양이 한 마리가 마당에서 졸고 있었다. 할머니는 그 녀석을 조용히 쓰다듬었다.
잘 있어라.
복동아, 나도 잘 지내볼게.
그렇게 할머니는 30해 넘게 살아온 집을 등지고 나왔다. 처음 며칠은 근처 공원의 벤치에서 밤을 보냈다. 바람이 불면 얇은 겉옷에 몸을 파묻고 새벽엔 자주 깼다. 경비 아저씨가 다가와 조심스레 말했다.
여기 오래 계시면 안 됩니다. 민원이 들어왔어요.
할머니는 조용히 고개를 끄덕이고 다시 짐을 챙겼다. 그날 이후 지하철역 대합실, 버스 정류장, 폐가처럼 버려진 창고 근처까지 돌아다녔다. 쉴 곳을 찾아 이리저리 흘러다녔지만 그 어디도 오래 머무를 수 없었다. 낮에는 사람들의 시선이 따가웠고 밤에는 추위와 두려움이 번갈아 찾아왔다. 무서웠다. 누가 다가오면 가방을 꼭 끌어안고 가로등 아래로 피해 앉았다. 한밤중에 취객이 비틀거리며 소리를 지르던 날은 몸을 웅크리고 눈을 질끈 감은 채 아무 소리도 내지 않았다. 며칠이 지나자 허기가 몰려왔다. 하루 한 끼도 힘든 날이 많았고 도로변에서 버려진 빵 봉지를 조심스레 열어본 적도 있었다. 복지관에 찾아가 밥을 얻어먹기도 했지만 갈수록 그조차 눈치가 보였다. 연세도 있으신데 자녀분들 도움 못 받으세요? 묻는 소리가 들릴 때마다 가슴이 서늘해졌다. 대답 대신 조용히 웃었다. 그게 더 쉬웠다. 어느 날은 오랜만에 비녀를 꺼내 만들기도 했다. 지하철 역사 안구석진 자리에서 구슬을 꿰며 시간을 보냈다. 그 순간만큼은 마음이 조용해졌지만 등 뒤로 지나가는 사람들의 시선은 날카로웠다. 노인네가 저기서 뭐 하는 거야? 요즘 저런 사람 많다니까 무섭다. 그 말들에도 할머니는 묵묵히 손을 놀렸다. 비녀 끝에 구슬 하나 꿰며 중얼거렸다.
나도 사람인데.
그날 밤은 유난히 추웠다. 폐건물 뒤쪽 바람이 덜 드는 틈에 몸을 누이고 하늘을 올려다봤다. 별 하나 없는 검은 하늘 아래 할머니는 스스로에게 말했다.
이렇게 살아남는 것도 인생이지. 나는 아직 끝나지 않았어.
그 밤, 그 결심이 할머니 인생의 방향을 조금씩 바꾸기 시작했다. 그날 밤 바람은 더 매서웠다. 지하철 출입구 옆 벽 틈에 몸을 기대고 있던 할머니는 두 손을 입김으로 덮이며 천천히 눈을 감았다. 피곤한 하루였다. 그런데 어딘가 낯선 기척이 느껴졌다.
저기요, 이거 드셔보세요.
깜짝 놀라 고개를 든 할머니 앞에는 어린 청년 하나가 서 있었다. 손에 종이컵 두 개를 들고 있었다. 하나는 따끈한 김이 피어오르고 있었고 다른 하나는 이미 본인이 반쯤 마신 커피였다. 할머니는 망설이다가 조심스럽게 받았다. 컵 가장자리를 만지는 손끝이 미세하게 떨렸다.
감사하네, 따뜻하네.
청년은 무릎을 굽혀 할머니 옆에 앉았다. 낡은 패딩을 입고 있었지만 눈빛은 따뜻했다. 한참을 말없이 있다가 조심스럽게 물었다.
가족은 안 계세요?
그 말에 할머니는 눈길을 피했다. 마시려던 커피를 들고 있던 손이 잠시 멈췄다.
있지. 아들 하나, 딸 하나, 아니. 하나는 4년 전에 먼저 갔고, 남은 애들이 둘인데.
할머니는 그 말을 끝내지 못하고 고개를 떨궜다. 청년은 더 묻지 않았다. 조금 기다렸다가 천천히 입을 열었다.
저는 근처 복지센터에서 일해요. 사회복지사예요. 지금도 돌아다니다가 우연히 뵌 건데, 거기 잠시 지내보시는 건 어떠세요? 식사도 챙겨드리고 따뜻한 이불도 있고, 무조건 편한 곳은 아니지만 지금보단 나을 거예요.
할머니는 그 말에 고개를 들었다. 청년의 눈빛엔 진심이 담겨 있었다. 가식이 없었고 시선도 낮았다. 누구보다 조심스럽고 다정했다.
그런데 가면 다들 날 이상하게 보진 않겠지?
청년은 고개를 세차게 저었다.
절대요, 누구나 힘들 때는 있는 거예요. 쉴 수 있는 자리는 있어야 하잖아요. 다른 거 말고 그냥 몸 좀 녹이시고 가요. 내일 아침에 가도 돼요. 제가 같이 갈게요.
할머니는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다. 따뜻한 커피가 목을 타고 내려가며 오래된 울컥임이 가슴 안에서 올라왔다.
고맙네. 젊은이 정말 고맙네.
복지센터 생활은 처음엔 낯설었다. 하루 세끼를 꼬박 챙겨주는 것도 따뜻한 이불을 덮고 자는 것도 어쩐지 미안한 마음이 들어 쉽게 적응하지 못했다. 하지만 그 청년 민수라는 이름의 사회복지사는 자주 찾아와 웃으며 말을 걸어줬다.
할머니, 오늘은 밥 맛있었죠? 밖엔 바람 많이 불어요. 나가시려면 모자 쓰세요.
그러던 어느 날 할머니는 구석에서 조용히 비녀를 만들고 있었다. 늘 하던 대로 얇은 나무에 구슬을 꿰고 실을 감고 붓 대신 손끝으로 작은 꽃무늬를 그려내고 있었다. 그걸 지켜보던 민수가 감탄하듯 말했다.
할머니, 이거 진짜 예쁜데요? 직접 만드신 거예요?
그렇지. 옛날엔 이걸 하며 마음을 다스렸지.
민수는 곰곰이 생각하더니 조심스레 물었다.
혹시 다른 어르신들한테도 이거 알려주실 수 있어요? 다들 손으로 뭔가 하는 걸 좋아하시거든요. 할머니 솜씨면 분명 좋아하실 거예요.
할머니는 잠시 말이 없었다. 비녀를 손에 들고 구슬 끝을 천천히 매만졌다.
내가 뭘 가르쳐 이 나이에 누가 배우겠다고 하겠니?
민수는 웃으며 말했다.
할머니니까요. 이 나이에도 이렇게 예쁜 걸 만들어내시잖아요. 배우고 싶어하는 분들 분명 있을 거예요. 아니, 많아요.
며칠을 망설이다가 할머니는 결국 작게 고개를 끄덕였다. 작은 강의실 한쪽 테이블 위에 재료들을 꺼내놓고 어르신들이 하나둘씩 모여들었다. 이걸 이렇게 감는 거예요? 우와, 이 색깔 너무 고운 거 아니여. 내 손은 떨려서 안 될 텐데. 할머니는 처음엔 쑥스러워 말을 아꼈지만 점점 손이 움직이며 말도 함께 흘러나왔다. 이건 내 남편이 살아있을 때 만들어준 색깔이었어. 이 보랏빛이 겨울 저녁 햇살 같았지. 사람들은 귀 기울여 들었고 그 비녀 하나하나에 담긴 사연에 눈시울을 붉히기도 했다. 할머니, 나도 이 색으로 만들어 볼래요. 이거 우리 딸 결혼할 때 주면 좋겠다. 강의가 끝나면 어르신들은 손에 들린 비녀를 보며 웃었고 할머니는 고개를 숙여 작은 미소를 지었다. 점점 실력은 더 깊어졌다. 단순한 구슬 배열을 넘어서 색의 조화를 고민했고 옛날 어머니가 해줬던 자수 무늬를 기억해 비녀 끝에 새겨넣기도 했다. 복지센터 한켠에 작은 진열장이 생겼고 그 안엔 할머니와 어르신들이 만든 비녀들이 하나씩 전시되기 시작했다. 그날 오후 민수가 할머니 옆에 조용히 앉아 말했다.
할머니 요즘 인기 스타세요. 다들 할머니 덕분에 손이 다시 살아났대요.
할머니는 수줍게 웃으며 작은 소리로 말했다.
이제야 내가 사람들 사이에 있는 것 같구나. 쓸모없는 손인 줄 알았는데 아직은 따뜻한 걸 만들 수 있네.
복지센터 한쪽 벽면에 진열된 비녀들이 점점 늘어갔다. 처음엔 단출했던 진열장이 어느새 색색의 조화와 다양한 모양으로 가득 찼고 센터를 방문하는 사람들마다 한 번쯤은 그 앞에 멈춰 서서 감탄했다. 이거 진짜 예쁘다. 이걸 어르신들이 만드신 거예요? 그럼요. 저기 계신 할머니가 다 가르쳐 주신 거예요. 손재주가 대단하시죠? 그런 말들이 오가던 중 복지센터를 자주 방문하던 미술관 큐레이터 한 사람이 조심스럽게 말을 꺼냈다. 혹시 이 비녀들 지역 미술관에서 한번 전시해 볼 수 있을까요? 무료 전시회로 어르신들의 작품 세계를 소개하는 자리로요. 요즘엔 공예 전시도 인기 많거든요. 처음엔 할머니도 센터 사람들도 믿기 어려웠다. 하지만 이야기는 금세 구체화됐고 한 달 뒤 동네 작은 미술관 한쪽에 온기의 손끝이라는 이름으로 비녀 전시회가 열렸다. 전시 첫날 방문객들은 비녀를 유심히 바라봤다. 투박하지만 섬세하고 정겨우면서도 고운 손길이 느껴지는 작품들. 설명문을 읽던 젊은 여자 둘이 말했다. 이거 진짜 예쁘지 않아? 이런 디자인 처음 봐.
이건 엄마 생신 선물로 해도 좋을 것 같아. 비녀마다 붙은 짧은 문구들. 남편을 그리며 만든 겨울꽃, 첫 달 시집 보내던 날의 마음, 혼자 버틴 밤을 위해 만든 달빛 비녀. 그 사연 하나하나에 사람들이 조용히 숨을 들이켰다. 그날 SNS에는 해시태그 온기비녀, 해시태그 할머니의 손끝, 해시태그 눈물 나는 전시, 이런 해시태그가 줄줄이 올라갔다. 사진엔 비녀가 클로즈업되어 있었고 그 아래엔 이렇게 적혀 있었다. 세월이 만든 예술. 이런 따뜻함, 요즘엔 어디에서도 못 봐요. 할머니의 이야기가 담긴 비녀, 나도 하나쯤 갖고 싶다. 입소문은 빠르게 퍼졌다. 하루 이틀 사람들은 비녀를 구입하고 싶다고 물어왔다. 그때 할머니는 조용히 말했다.
비녀는 누구에게든 어울릴 수 있어요. 하지만 이걸로 얻는 건 저 말고 저처럼 길에서 지친 사람들에게 가야지요.
센터 측과 상의 끝에 판매 수익은 노숙인을 위한 기금으로 사용하기로 결정됐다. 식사와 친구 그리고 자립을 돕기 위한 작은 기회들로 쓰이게 된 것이다.
내가 길 위에 있었을 때 누군가 따뜻한 커피 한 잔을 건네줬던 것처럼.
그 말을 할머니는 여전히 소박한 손끝으로 또 하나의 비녀에 붉은 구슬을 달며 말했다. 이젠 그 손끝이 예술이 되었고 그 마음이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고 있었다. 전시회가 성공적으로 끝난 뒤 지역신문에는 하루 종일 기사가 올라왔다. 할머니의 손끝에서 피어난 기적의 비녀. 삶의 마지막 장에서 다시 꽃피운 공예가의 이야기. 며칠 뒤 지역 방송국에서도 할머니의 사연을 취재하겠다고 연락이 왔다. 작은 미술관 한쪽에서 할머니는 평소처럼 구슬을 실에 꿰고 있었고 카메라 앞에 앉는 게 어색했지만 민수의 격려에 용기를 내어 입을 열었다.
나는 그냥 어릴 때 어머니 옆에서 실 짜는 걸 보고 자랐어요. 남편 잃고 아이들 키우면서 그때는 그저 살기 바빴지요. 하지만 손으로 뭔가를 만들 때면 내 마음도 같이 다듬어지는 기분이 들었어요.
기자가 조심스레 물었다. 할머니는 한참을 생각하다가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다.
내가 길 위에 있었을 때 누군가 따뜻한 커피를 내밀었어요. 그 따뜻함 하나가 나를 다시 걷게 만들었지요. 그래서 생각했어요. 내가 만든 이 비녀 하나가 누군가의 하루를 바꿀 수 있다면 그걸로 충분하다고요.
그 방송이 나가고 난 뒤 예상치 못한 사람들이 복지센터로 찾아오기 시작했다. 가장 먼저 찾아온 건 둘째 아들이었다. 어색한 정장을 입고 조심스럽게 센터 문을 밀고 들어왔다.
엄마 나 윤호야, 잘 지냈어?
할머니는 잠시 그 얼굴을 바라보다 비녀를 만들던 손을 조용히 내려놓았다.
네 얼굴 한참이나 낯설구나.
미안해, 엄마. 난 그땐 너무 바빠서 어떻게 해야 할지 몰랐어.
할머니는 작게 웃었다. 그 웃음 속엔 서운함도 이해도 다 있었다.
그래도 와줘서 고맙다. 하지만 이제 각자의 인생을 살아가면 돼. 나는 여기서 사람들과 비녀 만들며 마음 편히 살고 있으니 그걸로 됐다.
며칠 뒤엔 막내딸도 찾아왔다. 눈가가 벌게진 채 복지센터 앞에서 한참을 망설이다 들어왔다.
엄마, 나 지수야. 뉴스 보고 미안해. 그땐 나도 너무 버겁고 그냥 엄마가 강하다고만 생각했어.
할머니는 딸의 손을 꼭 잡았다. 차갑지도 지나치게 따뜻하지도 않은 그냥 담담한 손길이었다.
너도 힘들었지. 근데 괜찮다. 이젠 나도 나대로 잘 지내고 있어. 여기 사람들 다들 내 가족 같아. 같이 웃고 같이 만들고 나한텐 이게 새로 시작한 삶이야.
그날 저녁 센터 강의실에서는 또 하나의 비녀 만들기 시간이 이어졌고 할머니는 웃으며 말했다.
이 비녀는 말이지. 옛날에 나랑 남편이 처음 만난 날 그때 입었던 보랏빛 저고리 생각하며 만든 거야. 기억은 사라져도 그때의 마음은 남는 법이야.
자식들은 조용히 그 모습을 지켜보았다. 그들이 한때 잃었던 것 그리고 지금 할머니가 새로이 얻은 것의 차이를 말없이 느끼고 있었다.